게임 플러스의 적절한 선택, G-choice의 오성균. 사실 말이죠, 저희가 요즘에 너무 그 예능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우리가 도대체 무슨 정보를 주는 거냐 이런 좀 지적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사람들이 전부 다 이것만 기억하는데 니커 니커니 니커 니커니.
<laughs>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남는 건 저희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사람들은 그밖에 안 보인다는 거는 오타쿠는 여러분 친구자 가족 동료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가장 중요한 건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정말 정보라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그 고품격 정보 방송이란 건 이런 것이구나.
네. 자, 저희가 현재 8월인데 말이죠.
네.
이제 8, 9, 10, 11, 12 총 4개월 정도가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 번쯤은 즐겨야만 하는 어떤 그런 초대작 게임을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반기 초기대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출시 예고만으로도 게임 시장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유저들을 고민에 빠뜨린 하반기 대작 게임들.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주목해야 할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게임, 운명의
데스티니입니다. 데스티니.
헤일로 개발사의 신작, 잃어버린 인류의 운명을 찾아 떠나는 차세대 MMOFPS 데스티니.
아, 이게 그 메인 트레일러죠.
이 영상 사실 게임이 나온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유저들은 이 영상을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렇죠.
네.
가장 그 큰 세일즈 포인트죠, 유저들한테.
그렇죠, 그렇죠.
그 약간 헤일로 느낌도 약간 나긴 났어요, 저는. 맨 처음 봤을 때는.
네. 근데 사실상 이런 그 SF풍의 그 FPS 종류는 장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거의 막 헤일로 장르라고 봐야죠.
그렇죠. 그래픽은 매우 준수한 느낌? 행성마다 왜 그 독특한 컬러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막화 행성, 지금 딱 나오는 사막화 행성, 뭐 아니면 그 밀림이 우거진 행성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을 나쁘지 않게 잘 살렸어요.
네.
이런 그 번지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 폐허의 느낌, 뭐 기회화된 문명 혹은 그 사막화된 그 행성, 밀림이 우거진 행성 이런 것들 잘 살리기 때문에 유저들에게 좀 더 그 흥미진진한 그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게임 화면 나오는데 일단 뭐 기본적으로 그냥 FPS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I remember, but I wanted to just bust us straight into gameplay so you guys could see and hear and
그렇죠.
뭔가 되게 뭐 색다르다던가 뭐 이런 거를 찾기는 좀 어려운 부분은 좀 있습니다.
know exactly how Destiny feels, and
뭐
아직까지는.
it feels really good.
영상으로 봤을 때는 뭐
The gunplay here,
네.
그런데 그 중요하게 딱 봐야 될 게 광원 효과입니다.
I think, is pretty darn top-notch. It definitely reminds me of Halo, and it feels oh so quick.
그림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딱 봤을 때 그 추운 지방이잖아요.
You're able to pinpoint headshots
딱
네.
quite good precision, and I felt decent ease of use.
느낌이 그런 걸 얼마나 잘 살렸느냐. 그 외에 이제 그 나오는 이런 UI라든가 그 데미지 표시 이런 것들도
Like, I don't know if I was just on point when I was playing, or if
네.
스무스하게 녹아 있다는 것 자체가 기술력의 증거예요.
the game has a little bit of auto aim. I couldn't tell, but I felt just
그런 것들이.
그리고 현재 그 발표한 내용들 중에 뭐가 또 있냐면 PVP 시스템이 또 적용이 되면서 어디에 뭐 flag를 꼽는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모드들을 계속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추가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데스티니는 그냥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런 그냥 우주괴물 때려잡는 뭐 그 그냥 일반적인 FPS가 아니라 앞으로 어떤 그 모드들이 계속해서 추가가 될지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
feel like your brother or sister, and Destiny gets that by a number of instances, especially playing dominance and Conqueror, holy Jesus, it gets not especially ammo here, and I'm excited you're picking up ammo
정말 동료와 함께 야, 우리 어디로 가자. 요즘은 또 이런 그 voice 채팅도 잘 되어 있으니까 지구와 화성, 우주를 막 넘나드는 그런 모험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일단 스케일에 일단 우와, 그래픽은 말할 것도 없고요.
뭐 보이스 채팅이 잘 되니까. 네.
과연 얘들이라면 MMOFPS, 우리가 생각하는 MMOFPS 그 장르의 장점을 제대로 살렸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데모만 봐도 기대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그 외에 데스티니가 기대작인 어떤 뭐 다른 이유들 뭐 이런 게 좀 더 있을까요?
물론이죠.
아, 표정도 달라지는데 <laughs> 뭔가 있구나 이거.
그렇죠. 혹시 그 비틀즈 아십니까?
밑에 Let It Be 알죠? Let It Be.
아, 비틀즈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음악 하나로 전 세계를 평정한 영국의 전설적인 록그룹 비틀즈.
폴 맥카트니 아시죠?
아, 알죠.
예, 아, 비틀즈 멤버는 아십니까?
폴 맥카트니.
또 뭐 여기까지 하고, 예.
폴 맥카트니. <laughs>
그 폴 맥카트니가 주제곡을 담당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게임을 봤을 거 아닙니까?
아,
보면서 그 세계관 하면서 그 작곡도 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걸 보면서 그렇게 딱 만들었는데 게임이 재미없으면 그게 무슨 개쪽입니까?
유니버스. <laughs> 고품격이네요.
아, 예.
역시 정보 프로그램 답습니다.
예, 뭐, 거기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네.
가장 큰 게 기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pre-order 아시죠?
네. 아, 네.
예약 구매자가 460만입니다.
예약 구매. 아, 어마어마하군요.
그게 다 산 게 아니라 이게 번지, 세계관, 스토리, 폴 맥카트니, 예약 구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기대가 되는 게임이라는 거죠.
기대작으로서의 가치 제대로 확인시켜준 어마무시한 게임 데스티니. 그렇다면 데스티니의 뒤를 이어 등장할 두 번째 하반기 기대작 게임은?
데스티니를 이어서 바로 또 기대작이 발매가 될 예정이죠?
그렇습니다.
네, 어떤 게임인가요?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입니다.
아,
프랑스 대혁명 시대를 무대로 미션을 수행하라! 오픈 월드 잠입 액션 게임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
아, 딱 보면은 이제 아, 무언가 그 사람을 이제 그 사형시키는 그런 장면이 볼 수 있죠.
네.
그 이 딱 분위기 자체가 일단은 아, 유럽으로 돌아왔구나. 우리가 저 시대 때 유럽을 살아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예. 뭐 책이나 뭐 아니면 영화 이런 데서 읽었을 건데 그래도 딱 봤을 때 아, 저 때는 저랬을 거야 라는 그런 느낌이 잘 살아있다는 게 일단은 그 이 프랜차이즈의 강점이죠. 이제
이게 바로 어쌔신 크리드의 어떤 그 맛 아니겠습니까? 군중들 사이를 자, 빨리 빨리 자, 칼을!
여기서
물론 주인공이 이겼겠죠.
이 다음이 중요했어요. 이 영상이 저 웃는 여성은 누군가 그냥 뭐 아, 쟤를 구하는데 저게 중요합니다.
네.
저게.
목걸이.
아, 저 마크가 그 템플 기사단 마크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적과의 동침.
초반부터 끝까지 제일 많이 대립하는 가장 큰 적이 템플 기사단이에요.
그렇죠.
쟤는 템플 기사단인데 왜 쟤를 구하지? 그럼 왜 같이 싸워? 이건 뭐지? 혼돈의 카오스가 됩니다.
어둠의 다크 같은 그런 느낌.
그렇죠.
사실 말이죠. 제가 영상으로 봤을 때 가장 감명 깊게 본 영상은 여러 명이서 플레이하는 co-op. 이것은 분명히 무언가 미션을 하나를 쥐어주고 4명의 그 유저가 그 방에 들어가서 그 미션을 수행을 한다.
그 연계해서 뭐 이쪽에서 내가 주의를 끌 테니까 네가 어디가.
뭐 이런 느낌인 건데, 그렇죠. 연계죠. 그건 거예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정말 그건 기대가 됩니다. 근데 오성균 씨는 친구가 없어서 호흡을 할 수가. 제가 해드릴게요.
더 강력해진 4인 멀티플레이로 돌아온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 과연 전 시리즈의 아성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기대되는 가운데 오늘 마지막으로 만나볼 게임은
앞서서 소개해드린 게임들하고 장르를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또 소개해드리는 게임이죠. 바로
드라이브 클럽.
리얼 그래픽의 끝판왕! 개발 기간 10년을 거쳐 탄생한 스피드 레이싱 드라이브 클럽.
지금 딱 보면은 저런 차 한번 몰아야 되는데. 이게 저 부가티인가요? 뭐 이런가? 뭐지? 그 레이싱 게임이 좋은 게 이런 차를 몰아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정말 평생 한 번 정도 몰 수 있을까? 그것도 친구 차 빌려서.
이런 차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좀 주세요.
<laughs> 아, 친구한테 연락, 모르는 친구 아니에요, 그러면?
예.
이제부터 친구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아. 와, 이거 방금 보셨나요? 그러니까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어떤 전체적인 그 어떤 광원 효과라든가 어두우고 어둑해지는 어떤 그런 효과들.
오.
오! 아, 드라이브 클럽. 이건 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이거 진짜.
아, 이게 대박. 이게 그 서스펜션 이게 튀는 거 있잖아요. 튀기는 거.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게 사실.
이게.
이 물리 엔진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자, 고스, 와, 고스 싸움, 고스 싸움. 경쟁 욕구는 자극을 하되,
방해받지는 않게 하는.
그렇죠. 내 속도가 절대 줄어들지 않나. 지금 이거. 그래, 지금 상대방을 지금 제쳐낸 거죠.
이게 약간 이렇게 딱 느낌이 진짜 딱 분노의 질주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든다니까요, 이게.
네. 팀플레이 묘미. 아, 이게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안타까운 게 있네요. 오성균 씨는
아, 이거 얘기하지 말라고!
친구가 없어서.
아, 그래, 하지 말라고. 아, 이게 있잖아, 한 명.
데스티니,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 드라이브 클럽으로 살펴본 올 하반기 기대작 Best3. 혼자 해도 즐겁고 다 같이 플레이해도 재미있는 기대작들을 직접 선택하고 즐기며 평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년에 발매됩니다. 9월, 10월에 다 발매가 되는 게임이라서.
아, 9월, 10월에 여러분들 완전 풍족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러니까 또 민족의 대명절이 있지 않습니까?
추석 9월에.
추석 이제 받아서 이제 그 열심히 또 수금하실 분들 수금하시고.
예. 추석에 무슨 수금을 해요?
제가 조카가 한 다스가 넘어요. 제가
<laughs> 한낮이라니요. 안 돼. 12명이 넘는다라는 굉장히 좋은 표현이 있어요.
한 다스가 넘어서 애들이 삼촌만 보면은 아우 서울에서 텔레비 출연하는 삼촌이라고 말하고 있잖아 지금.
자, G-choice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9월, 10월 멋진 게임들, 초기대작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게임들 즐기시면서 재밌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G-choice의 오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환우견.